안녕하세요. 6월 6일 현충일이어도 저는 근무를 하고 좀 이른 퇴근을 하는 중인데요. 집에 도착하기 10분 전 저 멀리 하늘 남쪽과 서쪽, 남서쪽 하늘이 이 제가 있는 이 지역의 청명한 하늘과 너무 대조되게 먹구름이 잔뜩 끼어가지고 지금 곧 이 지역도 비가 좀 제법 올 것 같은 구름이에요. 걱정이 돼. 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대구에 현재 비가 세게 내린다는 얘기 듣고 살짝 너무 거세게 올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빨리 가서 다육이 보고 싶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저희 집에서 지금 제가 정면을 요렇게 하면 정남향이고요. 이렇게 돌리면 거의 서쪽에 해당될 텐데 구름이 새까맣게 있는 건 집에서는 안 보이네요. 분명한 건 저 건물 뒤편에 남서쪽으로는 먹구름이 켜켜이 쌓여서 있는 거 보니까 그 비구름이 북상한다면 곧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바람은 여전히 습도를 일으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서늘하면서 습기가 느껴지는, 아이고, 이건 순수 저의 개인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비가 거의 미스트를 약하게 뿌린 듯하게 손바닥에 닿았는데 출근해서 오전 동안 살짝 비가 온 듯해서 여기 있는 다육이들이 비를 맞았을까 안 맞았을까를 판단하는 거, 이렇게 화분을 들어보니까 묵직합니다. 이렇게 화분이 묵직하면 일단 화분 속에 물이 제법 들어갔다는 뜻이어서 이 바깥쪽에 있는 다육이들은 분명히 비를 맞은 거네요. 전체적으로 묵직합니다. 이렇게 해서 걸이대 다육이들은 충분하진 않았지만 제법 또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루로 물 준 것보다는 분명히 충분하게 물을 먹었으리라고 추정이 되는데, 밤에 또 저 남서쪽에 구름이 쪽을 북상한다면 비가 올 것 같아서 비는 마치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어제 요 바스켓 다이소 3단 이동식 3단 선반 그 바퀴하고 기둥을 제외한 요 바스켓을 요 고리와 고리 사이에 딱 맞게 들어가서 요렇게 난간에 설치하면 다육이 작은 거는 5개나 6개, 요런 가로 세로 10cm 풀분 정도는 4개는 충분하게 세팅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문득 자세히 보니까 혹시 걸이대를 자주 빼거나 하려는 분들은 요 바스켓 설치에 신중하셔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바스켓은 케이블 타이로 딱 고정을 해뒀는데 요 걸이대 고리가 쉽게 여기에 딱 부딪혀서 잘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걸이대를 자주 혹시 해체하거나 분리해야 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요 바스켓을 떼었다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신중한 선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걸이대를 치우라고 하지 않는 이상 계속 고정으로 둘 거라서 요 바스켓 설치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걸이대를 자주 뺐다가 걸었다가 하시는 집들은 요 사이에 거는 요 바스켓을 거는 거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고정했는데 얘를 딱 일으킬 때 얘 폭만큼 올라와야 해체가 되는데 문제가 될 것 같은 요 점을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요 영상에 바스켓 설치 시 걸이대 고리를 자주 혹은 또 빈번하게 이렇게 분리를 하시는 집들은 요런 바스켓 설치하시는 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거실 앞쪽 걸이대 쪽에서 지금 안방 창틀에 이렇게 이케아 베스켄 4단 화이트 선반 이렇게 설치한 요 자리로 왔는데, 저 걸이대 앞에 고리에 바스켓을 설치한 거 영상을 보신 분께서 요 제품은 어디서 구입했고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요 제품은 이케아 베스켄 4단 화이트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이케아 매장에 가면 욕실 선반장 코너에 이 4단으로 있어요. 처음에 저는 제일 꼭대기 한 단은 빼고 3단 요 높이로만 쓰고 있다가 다육이를 더 많이 놓으려고 하니까 4단까지 다 풀 세팅해서 요렇게 1, 2, 3, 4로 쓰고 있죠. 바깥에 방충망은 열고 얘를 난간에 이렇게 난간에 기대는 방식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제일 안쪽 샤시 하나, 샤시 둘, 이렇게 제일 안쪽 창은 닫히지만 방충망은 못 닫고 써야 되는 단점이 있어서 여름에 더울 때 문 열고 지낼 때는 이 자리, 이 선반 못 쓸 수도 있는데, 어제 제가 저희 집 옆지기 안방을 같이 쓰는 남편한테 <laughs> 저 창틀 선반 다육이 키핑장으로 다 데려가야 되나? 여름에 더울 때 문 열고 지낼 텐데 방충망 못 닫아서 치워야 될 것 같아 라고 했더니 뭐 에어컨 켜고 저대로 둬도 괜찮지 않겠어? 이렇게 말해줘서 더울 때는 에어컨을 켜는 방식으로 또 여름 내도록 얘를 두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실제 한여름으로 한번 일단 가보고 방충망 안 닫고 문 안 열고 지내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그때 치우기로 하고 갈 수 있는 만큼 가봐야겠다. 요게 저의 지금 결정입니다. 근데 이렇게 여기 왜 왔냐면 오늘 꼭 해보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제일 밑에 있는 둥근잎 비취후리대, 요 둥근잎 비취후리대는 제가 사실 제가 작년에 데려와서 한 1년 가까이 키우고 있는 3두짜리 둥근잎 비취후리대가 제일 상단에 키워지고 있는 아이도 있고, 또 군생도 올 2월에 사서 걸이대에 두고 있는 아이도 있어서 요 아이를 왜 샀냐면 분갈이 해가지고 뿌리 활착되면 적심을 해서요. 적심을 하면 요 둥근잎 비취후리대 요 한 목대에서 평균 3개나 4개 정도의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지금 시기적으로 사실 적심하기에 썩 좋은 시점은 아닌 것 같은데, 요 걸이대는, 아, 걸이대란다. 요 창틀 선반은 비를 맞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물 관리 해주고 하는 곳이라서 적심을 마음먹은 김에 해보려고요. 그러면 가을 정도에는 자구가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저 아이 적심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커팅 칼을 가져와서 집에서 흔히 쓰는 소독솜 있죠? 요걸로 칼을 소독하고요. 이 카메라 안에서 이 커팅 칼을 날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위험스럽게 느껴지고 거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소독한 칼날과 이런 건 제가 카메라 안에서 자세히 보여지지 않는 방식으로 한번 커팅 해 볼게요. 좀 멀어도 자세히 보이지 않아도 요 일부러 제가 요 둥근잎 비취후리대 아이를 가까이 안 가져오고요. 좀 멀찍이 있는 상태에서 아래쪽 잎장을 2개나 3개 정도 남길 건데, 생각보다 이왕이면 좀 목 가까이로 올리겠습니다. 최대한. 사실 요 얼굴을 살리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적심이 포인트라서 최대한 위쪽으로 커팅을 한번 해볼게요. 칼이 무딘데요. 가만히 보면 저는 다육생활 으아, 저 다육생활 기껏 해봐야 1년 남짓인데 적심은 참 겁없이 척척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해보니까 그렇게 겁먹을 일이 아닌데다가 지금 둥근잎 비취후리대가 지금 하나 땄는데요. 비취후리대가 힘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칼이 쑥 들어가지 않아서 좀 힘들게 땄습니다. 초보에 속하는 1년차 지나고 2년차 이제 접어드는 오베다 둥근잎 비취후리대 지금 3두 군생을 적심을 요렇게 해서 요 아래쪽으로 한 목대당 두 개 이상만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면 예쁜 군생, 요렇게 3두로 된 이 미운 수형은 제가 3,000원에 드렸는데 여기에 얼굴이 여기 각각 한 3개 나면 9개가 될 것이고 2개 나면 6개가 될 건데 그 상태로 분갈이 하지 않은 채로 키워내면 매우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높낮이가 좀 차이가 나는 점은 좀 단점이네요. 이대로 이 커팅한 자리에 물기가 가지 않도록 하고 잘 꾸덕꾸덕 잘 마르도록 마데카솔 가져와서 한번 발라봐 줘야겠어요. 마데카솔 가져왔어요. 마데카솔을 <laughs> 아유, 다육이 키운다고 하면서 그 용품 중에 세상에 이 마데카솔이 이렇게 비싸다니 8,000원 줬어요. 약국에서 요마탄 거. 애들 키우는 동안에도 제가 이 마데카솔을 산 적이 없었거든요. 요거 가루를 소매 요런 벌써 뚜껑 안에 많이 쏟아져 있어 가지고요. 이게 바로 척척척 뿌려 보니까 가루가 너무너무 한쪽으로 심하게 많이 묻어서 이렇게 뚜껑에 이렇게 조금 쏟아 가지고 이렇게 묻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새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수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이 마데카솔이 빨리 이 자리를 마르게 하고 다육이 그 목대 안에 수분을 증발시키지 않음으로써 요 목대, 아직 목대가 많이 여리여리한 게 보이죠? 목질화가 되지 않은 여리여리한 어린둥이 둥근잎 비취후리대라 군생을 갈망하며 군생을 기대하며 잘 발라줬어요. 카메라 가까이 가져가서 이렇게 마데카솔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저 아이 얼굴이었던 요 새 아이는 요런 아래쪽 꾸덕꾸덕하게 말려 가지고요, 뿌리를 받아서 다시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심의 재미에 빠진 오베다 오늘 이 영상에서 <laughs> 둥근잎 비취후리대 적심 시도합니다. 6월 6일인데요. 언제 자구가 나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적심한 둥근잎 비취후리대 요 하단부 아이들이 하루 이틀 정도 말리고 나면 저는 이 자리에 물을 제법 다른 다육이보다 상대적으로 물 주기를 자주 할 거예요. 그래야 얘가 성장을 하려는 속도나 동력이 있어서 빨리 어딘가로 새 얼굴을, 새 자구를 내어줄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직도 해가 있고요. 아래쪽 먹구름이 과연 저희 지역까지 와서 비를 뿌려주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내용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